취업 사기를 당한 홍콩 청년. 그렇지만 한국의 이것 때문에 한국에 정을 붙이기 시작하는데 어느새 한국을 사랑하게 돼버린 한 외국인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컴퓨터 화면을 응시했어요. 마우스 위에 손가락이 맴돌고 있었죠. 한국에서 일하세요. 월 삼백만 원과 무료 숙소 제공. 허위 광고일 거라고 의심하면서도 다시 읽으면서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제 이름은 데이비드 리예요. 저는 홍콩 사람이고 스물세 살이지요. 저는 집 근처의 전자제품 공장에서 일하고 있어요. 우리 마을 사람들은 저를 성공한 젊은이라고 부르는데 그건 제 월급이 팔천오백 홍콩 달러 정도 되기 때문이지요. 한국 돈으로는 백삼십만 원 정도 되는 돈이에요. 제 나이에 제 마을에서는 많은 월급이지요. 매일 저는 같은 작은 전자부품들을 조립해요. 그리고 저는 아직 부모님 집에서 살고 있고요. 매달 저는 조금씩 돈을 모으지만 제 집을 마련하기에는 결코 충분하지 않아요. 이걸 보고 성공한 젊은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한국 일자리 제안을 고민하는 동안 화면에서 커서가 깜빡였어요. 제 마음은 의심으로 가득 찼어요. 한국에 대해서는 아는 것이 거의 없었고 중국보다 좁고 삶의 질이 떨어질 거라고 지레짐작할 뿐이었지요. 하지만 계산을 해보니 삼백만 원. 그건 제 현재 급여의 두 배 이상이었어요. 그 정도 돈이면 마침내 제 아파트를 위해 충분히 저축할 수 있을 거예요. 뭘 그렇게 진지하게 보고 있어? 제 친구 리앙이 제 뒤에 나타나 화면을 힐끗 보며 물었어요. 저는 재빨리 창을 최소화했어요. 별거 아니야. 그날 저녁 우리는 평소 아지트인 거리 모퉁이 작은 국수집에 모였어요. 우리 그릇에서 올라오는 김이 창문을 뿌옇게 하는 동안 제 친구들은 그들의 일, 꿈, 한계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나 한국 가려고. 제가 갑자기 말을 꺼냈어요. 고민이 끝날 것 같지 않아서 그냥 내뱉었죠. 제 친구들이 국수에서 고개를 들어 놀란 표정으로 쳐다봤어요. 무슨 뜻이야? 리앙이 물었어요. 한국에서 일하려고. 제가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지만 평범하게 들리려고 노력하며 말했어요. 급여가 정말 좋고 숙소도 준대. 한국? 첸이 웃었어요. 중국의 덜 성공적인 버전 아니야? 그럴지도. 그렇지만 급여 조건이 중국보다 훨씬 좋아. 조금이라도 젊을 때 거기에 가서 돈을 모으고 싶어. 다음 날 아침 저는 중개인에게 연락했어요. 그의 이름은 박 씨였고 친절하게 대응해 주었어요. 그의 이메일은 한국에서의 제 밝은 미래에 대한 약속으로 가득했어요. 그는 제 여권 사본과 수수료를 위한 약간의 돈을 요청했어요. 저는 그가 요청한 모든 것을 보냈어요. 이 주 후 저는 제 침실에 서서 가방을 싸고 있었어요. 제 어머니가 문간에서 걱정스러운 눈으로 지켜보고 계셨어요. 정말 확실한 거니, 데이비드? 그녀가 조용히 물으셨어요. 한국이라니 너무 멀고 넌 그 나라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잖아. 확실해요, 어머니. 저는 짐 싸는 것에서 고개를 들지 않고 대답했어요. 계속 고민만 하고 있을 순 없어요. 가서 꼭 성공해 돌아올게요. 넌 이미 성공했어. 그녀가 말씀하셨어요.
여기 모든 사람들이 널 존중해. 저는 가방을 세게 당겨 닫았어요. 그걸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한국까지의 비행은 네 시간 조금 안 걸렸지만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것 같았어요. 비행기가 인천공항을 향해 내려갈 때 저는 얼굴을 창문에 바짝 대었어요. 아래의 풍경은 녹색산과 빽빽하게 들어선 건물들의 패치워크였고 제가 중국에서 익숙했던 광활한 도시들과는 전혀 달랐어요. 제 발이 마침내 한국 땅을 밟았을 때 제 가슴은 이상한 흥분과 우월감이 섞인 감정으로 부풀어 올랐어요. 저는 반짝이는 공항을 걸어가면서 모든 것이 깨끗하고 정돈되어 보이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공항 도착 터미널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는 박 씨를 발견하며 생각했어요. 그는 제 이름이 적힌 표지판을 들고 있었지요. 리씨? 데이비드 리? 제가 다가갔을 때 그가 영어로 불렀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손을 단단히 잡았어요. 네, 저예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가 미소 지었어요. 오늘부터 당신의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박 씨의 차를 타고 공항을 떠나 한 시간쯤 달렸어요. 그리고는 제 자신감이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반짝이는 고층 건물들이 늘어선 길을 보게 될 거라고 기대했지만 대신 우리는 작은 도로로 꺾어들어 오래된 동네를 지나갔어요. 여기 건물들은 더 작았고 많은 것들이 세월의 흔적이 묻어 있었어요. 어디로 가고 있나요? 저는 목소리에서 걱정을 숨기려고 노력하며 물었어요. 저는 제 숙소가 도심에 있을 줄 알았는데요. 당신의 숙소는 주거지역에 있습니다. 박 씨가 부드럽게 설명했어요. 직장과 가까운 것이 더 편리하잖아요. 그로부터 이십 분이 더 지난 후 우리는 평범해 보이는 건물 앞에 멈췄어요. 박 씨는 저를 아파트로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길보다 아래로 이어지는 짧은 계단으로 안내했어요. 이게 당신이 약속한 아파트인가요? 제가 작은 화장실이 딸린 아주 작은 단칸방이 드러나는 문을 열었을 때 실망감에 날카롭게 물었어요. 박 씨의 미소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계약서에는 그저 숙소 제공이라고만 명시되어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는 열쇠와 정보가 담긴 폴더를 건네주었어요. 내일 오전 여덟 시에 이 주소로 출근하세요. 당신의 일이 시작됩니다. 제가 더 항의하기도 전에 그는 사라졌고 저는 제 새로운 집으로 내려가는 계단에 서 있게 되었어요. 저는 가방을 계단 아래로 끌고 내려갔고 매 계단마다 제 꿈은 점점 더 쪼그라들었어요. 방은 깨끗했지만 아주 작았고 침대와 작은 책상 그리고 작은 냉장고를 놓을 공간만 있었어요. 천장 근처의 창문이 유일한 자연광을 제공했고 제 위치에서는 위의 거리를 지나가는 사람들의 다리만 볼 수 있었어요. 사기 당한 건가? 저는 침대에 무겁게 앉으면서 속삭였어요. 저는 고향에 있는 친구들, 한국이 덜 성공적인 중국 버전이라는 첸의 말을 생각했어요. 저는 우월감을 느끼며 여기 왔지만 이제는 어리석게 느껴졌어요. 벌써 후회가 밀려들었죠. 제 창문 밖에서는 발걸음이 서둘러 지나갔어요. 어딘가로 가는 사람들, 목적이 있는 사람들.
한편 저는 표지판도 읽을 수 없는 외국에서 지하방에 혼자 앉아 있었어요. 저는 여기서 특별하지 않았어요. 저는 성공한 젊은이가 아니었어요. 저는 그저 큰 약속에 속은 또 다른 외국인 노동자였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와서 돌아가기에는 너무 멀리 왔어요. 내일은 제 첫 출근 날이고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된 급여는 여전히 제 마음속에서 빛나고 있었어요. 월 삼백만 원. 그만한 가치가 있어야 했어요. 제 알람이 오전 여섯 시에 울렸어요. 저는 어둠 속에서 핸드폰을 찾으려고 손을 뻗었는데 제 반지하 방의 낯선 벽에 손이 부딪혔어요. 잠시 동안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그러다 현실이 저를 덮쳤어요. 저는 한국에 있었어요. 집에서 멀리 떨어져 약속받았던 좋은 아파트 대신 작은 지하방에 있었어요. 저는 억지로 침대에서 일어나 빠르게 준비했어요. 박 씨의 문자 메시지에 따르면 회사 버스가 오전 일곱 시에 모퉁이에서 저를 태울 거라고 했어요. 첫날부터 늦을 수는 없었어요. 제가 반지하 집에서 계단을 올라갈 때 아침 햇살이 제 얼굴을 비췄어요. 사람들이 서둘러 지나갔고 모두가 정확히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저는 그들 사이에서 유령처럼 느껴졌어요. 보이지 않고 어울리지 않는 존재로요. 회사 버스는 정확히 제 시간에 왔어요. 버스는 깨끗했지만 노동자들로 가득 차 있었고 대부분 피곤하고 체념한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저는 창가에 빈 좌석을 잡고 도시가 지나가는 것을 지켜봤어요. 우리가 도시 중심을 떠나자 건물들이 작아졌고 곧 우리는 커다란 회색 공장 앞에 도착했어요. 리 데이비드. 우리가 건물 안으로 줄지어 들어갈 때 관리자가 클립보드에서 이름을 확인했어요. 네, 저예요. 저는 어깨를 펴며 대답했어요. 저는 사무직으로 지원했어요. 관리자는 혼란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사무실? 아니요, 당신은 조립 라인 B 섹션 사에 배정되어 있어요. 제 속이 내려앉았어요. 뭔가 실수가 있을 거예요. 박 씨가 지원한 대로 배정된다고 말했는데요. 관리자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원한다면 인사부에 문의해보세요. 하지만 오늘은 라인에서 일하세요. 그는 저에게 파란색 유니폼을 건네주며 탈의실을 가리켰어요. 제가 그것을 입으면서 제 뺨은 굴욕감으로 타올랐어요. 천은 뻣뻣했고 화학물질 냄새가 났어요. 이건 제가 원한 일이 아니었어요. 이건 제가 고향의 친구들에게 할 거라고 말했던 일이 아니었어요. 제가 조립 라인 B에 도착했을 때 제 마음은 더욱 가라앉았어요. 이곳은 제가 홍콩에서 일했던 공장과 정확히 같았어요. 작은 전자부품 위로 허리를 굽힌 사람들의 줄, 그들의 손가락은 부품을 하나씩 조립하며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유일한 차이점은 제 주변에서 사용되는 언어였어요. 당신은 회로들을 이 보드에 부착할 거예요. 제 라인 매니저가 간단한 작업을 시연하며 설명했어요. 시간당 백이십 개를 기대하고 있어요. 품질 검사는 라인 끝에서 해요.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것은 제가 고향에서 했던 정확히 같은 일이었어요. 제가 그토록 벗어나고 싶어 했던 일이었죠. 하지만 이제 저는 그것을 외국에서 반지하 방에서 가족과 친구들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같은 일을 하고 있었어요. 시간은 느리게 흘러갔어요. 제 손가락은 자동으로 일했지만 제 마음은 화난 생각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박 씨는 아파트에 대해 거짓말했어요. 그는 사무실 일에 대해 거짓말했어요. 또 무엇에 대해 거짓말했을까요? 제 급여는 사실일까요? 그 질문은 다음 사 주 동안 저를 괴롭혔어요. 저는 울며 겨자 먹기로 매일 출근했고 버스를 타고 공장을 오가며 일을 계속했죠. 저는 제 방 근처 편의점에서 인스턴트 음식으로 식사를 했고 이해할 수 없는 한국 티비쇼를 봤어요. 그저 제 외로운 공간에 약간의 소음을 만들기 위해서였죠. 마침내 월급날이 왔어요. 퇴근 후 저는 에이티엠 기계로 달려갔고 새 은행카드를 넣으면서 제 심장이 뛰었어요. 화면이 깜빡이며 제 잔액을 보여줬어요. 백팔십오만 원. 저는 믿을 수 없어 그 숫자들을 쳐다봤어요. 삼백만 원이 아니었어요. 그에 가깝지도 않았어요. 그래도 홍콩 월급보다는 낫네. 저는 혼잣말을 했어요. 저는 빠르게 머릿속으로 계산했어요. 고향에서 벌었던 것보다 약 오십오만 원 정도 더 많았어요. 하지만 여기에서의 생활비와 깨진 모든 약속들을 생각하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편의점에 들러 맥주를 샀어요. 한국 여름 저녁의 습한 날씨 후에 시원한 실내 공기는 기분이 좋았어요. 저는 냉장고에서 캔을 집어 계산대로 가져갔어요. 계산원은 저와 비슷한 나이의 젊은 여성이었어요. 그녀의 이름표에는 한국어와 중국어 글자로 웨이라고 쓰여 있었어요. 그녀는 제 맥주를 스캔하면서 동료와 중국어로 대화하고 있었어요. 당신도 중국인이신가요? 저는 익숙한 단어를 듣고 놀라서 제 모국어로 물었어요. 웨이는 반가워하며 미소를 지었어요. 네, 저는 베이징 출신이에요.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어요. 오, 한국에서 공부하고 계시는군요. 저는 몇 주간의 고립 후의 대화에 굶주려 있었어요. 네, 국제 비즈니스요. 그녀가 대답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요. 얼마나 버세요? 저는 생각 없이 물었다가 곧바로 당혹감을 느꼈어요. 죄송해요. 그건 너무 개인적인 질문이었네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웨이가 웃었어요. 학기 중에는 주말에만 일하기 때문에 약 구십만 원 정도 벌어요. 하지만 방학 때는 더 많은 교대 근무를 하면 최대 이백이십만 원까지 벌 수 있어요. 저는 손에 든 맥주를 잡은 채 얼어붙었어요. 이백이십만 원. 제가 바다를 건너온 이유는 파트타임 편의점 직원이 학교 방학 동안 버는 것보다 적었어요. 제 손가락이 차가운 캔을 꽉 쥐었어요.
제가 자신에 대해 믿었던 모든 것, 제가 자랑스럽게 여겼던 모든 것이 갑자기 공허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제가 특별하고 성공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한국을 깔봤어요. 이제 저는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어요. 괜찮으세요? 웨이가 제 표정을 알아차리고 물었어요. 괜찮아요. 저는 겨우 말하고 맥주값을 지불한 뒤 서둘러 가게를 나왔어요. 그날 밤 제 반지하 방으로 걸어가면서 저는 거의 모든 길모퉁이에 보안 카메라가 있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정말 감시 국가네. 저는 한국에서 결함을 찾아 제 산산조각난 자아를 재건하려고 노력하며 비웃었어요. 이 나라는 저를 굴욕스럽게 했어요. 그 작은 방, 그 공장 일, 저보다 더 많이 버는 편의점 직원들로요. 하지만 며칠 후 저는 제 관점을 바꾸는 무언가를 보았어요. 퇴근 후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는 동안 저는 주차된 오토바이 주변을 맴도는 한 남자를 알아차렸어요. 갑자기 그는 그중 하나에 뛰어올라 키 없이 빠르게 달아났어요. 제 눈앞에서 일어난 도난 사건이었어요. 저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제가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오 분쯤 지나자 멀리서 경찰 사이렌이 울렸어요. 그로부터 십 분이 더 지나자 곧 두 대의 경찰차가 도착했고 경찰관들은 도둑을 수갑을 찬 채로 현장으로 데려왔어요. 씨씨티비로 두 블록 떨어진 곳에서 범인을 잡았대요. 버스 정류장에서 제 옆에 서 있던 나이 든 남자가 말했어요. 저는 씨씨티비라는 말을 알아듣고 모퉁이에 있는 카메라 덕분에 범인을 검거했다는 뜻을 이해할 수 있었지요. 오, 저는 놀라서 생각했어요. 이 카메라들은 감시를 위한 것이 아니라 보호를 위한 것이네요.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어요. 발자국 소리가 제 창문을 지나갔어요. 사람들이 그 카메라들에 의해 보호받으며 안전하게 집으로 걸어가고 잘 정돈된 세계를 자신감 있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제 자존심은 완전히 부서졌어요. 제가 자신과 한국에 대해 믿었던 모든 것이 잘못되었어요. 저는 특별하지 않았어요. 저는 우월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국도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달랐어요. 조금씩 제 눈은 새로운 세계에 열리고 있었어요. 제 부서진 자존심이 다른 무언가가 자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내는 세계로요. 어느 비 오는 아침 저는 출근길 횡단보도에 서 있었어요. 신호등은 빨간색이었지만 거리는 완전히 비어 있었어요. 보이는 곳에 차가 한 대도 없었죠. 고향에서라면 저는 그냥 건넜을 거예요. 저는 막 인도에서 발을 내디디려고 했을 때 이상한 것을 알아차렸어요. 제 주변의 모든 한국 사람들, 정장을 입은 회사원들, 다채로운 가방을 맨 학생들, 쇼핑백을 든 노인 여성들이 신호등이 바뀌기를 참을성 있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정말 시간 낭비네. 저는 거리로 발을 내디디며 생각했어요. 하지만 뭔가가 저를 붙잡았어요. 아마도 눈에 띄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아마도 호기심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아마도 몇 주 동안 길을 잃은 느낌 후에 저는 그저 어디에든 어떻게든 소속되고 싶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기다렸어요. 제 우산 위로 빗방울이 후두둑 떨어지는 가운데. 십 초가 지났어요. 이십 초, 삼십 초. 마침내 신호등이 초록색으로 바뀌었어요. 모두가 질서 있게 함께 건넜어요. 아무도 밀지 않았어요. 아무도 서두르지 않았어요. 그것은 마치 저를 제외한 모든 사람이 발걸음을 아는 평화로운 춤 같았어요. 제가 그들과 함께 걸을 때 예상치 못한 감정이 저를 휩쓸었어요. 평온함의 감각이요. 우리는 모두 같은 규칙을 따르고 있었고 모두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고 있었어요. 그것은 좋은 느낌이었어요. 다음 날 같은 횡단보도에서 저는 다시 기다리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요. 곧 저는 그것에 대해 더 이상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빨간불은 정지를 의미했어요. 초록불은 가라는 의미였어요. 그저 그만큼 간단했어요. 퇴근 후 어느 저녁 하늘이 열리고 비가 쏟아졌어요. 저는 피신하려고 가장 가까운 편의점으로 달려갔고 들어가면서 재킷에서 물을 털어냈어요. 그때 저는 입구 근처에서 이상한 것을 알아차렸어요. 수십 개의 우산이 꽂혀있는 우산꽂이요. 자물쇠도 체인도 보안도 없이 그저 주인들이 거기에 둔 우산들이었어요. 웨이가 다시 카운터 뒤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저는 우산꽂이를 가리켰어요. 사람들이 이것들이 도난당할까봐 걱정하지 않나요? 저는 중국어로 그녀에게 물었어요. 그녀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사람들이 가끔 실수로 잘못된 것을 가져가기도 하지만 일부러 훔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고향에서는 그 우산들이 몇 시간 내에 사라졌을 거예요. 여기서는 사람들이 자신의 소지품을 공공장소에 두어도 될 만큼 서로를 신뢰했어요. 우산들이 얼마나 거기 있나요? 저는 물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일하는 동안 하루 종일 그것들을 두고 가요. 웨이가 설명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잊어버렸다면 놔두기도 하고요. 대부분은 결국 가져가요. 그날 밤 저는 그 우산들에 대해 생각하며 제 방으로 돌아왔어요. 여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올바른 일을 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신뢰해요. 그리고 보통 그들은 그랬지요. 쓰레기장에서도 신기한 일을 발견했지요. 일주일 내내 저는 모든 것을 한 봉지에 버렸어요. 음식 찌꺼기, 플라스틱 용기, 종이 모두 섞여 있었죠. 홍콩에서는 특히 제 시골 지역에서는 아무도 쓰레기 분리에 대해 많이 신경 쓰지 않았어요. 저는 제 쓰레기 봉지를 수거통에 던졌어요. 그리고 다다음 날 저녁 저는 제 문 아래로 밀어넣어진 알림을 발견했어요. 거기에는 원과 화살표가 다른 물품을 가리키는 제 쓰레기 봉지의 사진이 있었어요. 이것은 플라스틱입니다. 이것은 종이입니다. 이것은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아래쪽에는 영어로 메모가 있었어요.
쓰레기를 제대로 분리해주세요. 뒷면에 지시사항이 있습니다. 되게 까다롭네. 저는 종이를 뒤집어 다른 종류의 쓰레기를 분리하는 방법을 보여주는 도표를 발견하면서 투덜거렸어요. 그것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해 보였어요. 병에서 라벨 제거하기, 음식 용기 헹구기, 종이 종류별로 분리하기. 그날 밤 저는 유튜브에서 한국의 재활용 시스템을 설명하는 영상을 보았어요. 저는 플라스틱 라벨 제거, 캔 헹구기, 음식물 쓰레기 물기 빼기가 모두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놀랐어요. 그것은 그저 규칙을 위한 규칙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효율성에 관한 것이었어요. 다음 날 일터에서 저는 한국인 동료에게 엄격한 재활용 시스템에 대해 물었어요. 광활한 땅을 가진 중국과 달리 한국은 공간이 제한적이에요. 그는 점심시간에 말했어요. 우리는 자원을 절약하고 폐기물을 신중하게 관리해야 해요. 매립할 곳이 없거든요. 저는 제 고향 지역의 산과 열린 공간에 대해 생각했어요. 우리는 쓰레기를 위한 공간이 부족할 것을 걱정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기 이 작은 반도에서는 모든 공간이 소중했어요. 그 주말 저는 마지못해 쓰레기를 제대로 분리하기 시작했어요. 한 봉지에 플라스틱, 다른 봉지에 종이, 특별한 용기에 음식물 쓰레기. 모든 것을 함께 버리는 것보다 더 오래 걸렸지만 각 항목을 적절한 장소에 정리하는 것을 마치면서 저는 예상치 못한 만족감을 느꼈어요. 내가 이것을 제대로 했어. 저는 잘 정리된 재활용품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그 작은 질서 행위가 제 삶의 다른 영역으로 퍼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작은 방을 더 깨끗하게 유지하기 시작했어요. 작업 도구를 더 신중하게 정리했어요. 심지어 마지막 순간에 버스를 잡으러 달리는 대신 버스 정류장에 오 분 일찍 도착하기 시작했어요. 각각의 작은 변화가 저를 더 통제감 있게 제 주변의 장소와 더 연결된 느낌이 들게 했어요. 저는 여전히 작은 반지하 방에 있었어요. 저는 여전히 약속보다 적은 돈을 받으며 공장 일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어떻게든 저는 여기에 속해 있다고 느끼기 시작했어요. 어느 저녁 저는 제 건물 근처에 제가 수백 번 보지 못하고 지나쳤던 공동체 정원을 알아차렸어요. 나이 든 이웃들이 작은 채소와 꽃 화단을 가꾸고 있었어요. 한 노인 여성이 제가 지나갈 때 올려다보았어요. 고추 좀 드실래요? 그녀는 한국어로 물으며 세 개의 작은 청양고추를 내밀었어요. 저는 이제 그녀의 선물을 받으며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정도의 한국어를 알고 있었어요. 그녀는 미소를 지었고 저는 고추를 받았지요. 그날 밤 저는 그 고추들을 인스턴트 라면에 썰어 넣었어요. 그것들은 평범한 식사를 특별한 것으로 바꿨어요. 그 맛 때문이 아니라 그것들이 낯선 사람에게 자유롭게 친절하게 주어졌기 때문이었어요. 아마도 저는 제대로 처리하기 위해 조심스럽게 음식 찌꺼기를 분리하면서 그릇을 씻으며 생각했어요. 성공은 단지 얼마나 많은 돈을 버는지 또는 얼마나 중요해 보이는지에 관한 것이 아닐지도 몰라. 그것은 저에게 새로운 생각이었어요.
한국은 낯설고 약간 불편한 꼭 맞지 않는 신발 같은 느낌이었죠. 하지만 저는 날이 지나면서 빨간불에서 기다리면서 제대로 쓰레기를 분리하면서 제 주변의 신뢰와 친절의 작은 순간들을 알아차리면서 그것을 계속 반복해서 생각했어요. 제 안에서 무언가가 변하고 있었어요. 저는 그것이 무엇인지 아직 확실하지 않았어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